지난 유월 십이일은 예수성심 대축일인 동시에 사제들이 복음 선포의 직무를 더욱 충실히 수행할 것을 다짐하는 사제 성화의 날이었습니다. 이날 저희 교구는 사제 성화의 날 기념행사를 교구 내에서 사목하고 있는 사제 이백오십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삼랑진에서 열었습니다. 불볕더위였던 날씨에도 불구하고 신부님들은 삼랑진 성당에서 지구별로 그룹을 지어 묵주기도 오 단, 십자가의 길 기도를 바치면서 김범우 순교자 성지까지 걸었습니다. 사제 성화의 날을 맞은 신부님들은 감회가 새로울 텐데요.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사제가 신자들의 냄새가 나는 사제가 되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들었는데, 아, 정말 이렇게 사-, 신자들을 만나기 위해서 나가야 되고 또 신자들과 함께 이렇게 머무는 어떤 사제의 모습들을 요청하시는 교황의 말씀이 아닌가 싶었고, 그 말씀 들으면서 이렇게 아, 내가 정말 얼만큼 신자들 가까이 있는가 그런 부분을 성찰하게 됐었고요. 그러면서 그런 모습들 돌아보게 되고 앞으로 살아가면서 신자들 가까이에서 신자들과 함께 머무는 사제가 되겠다는 부분도 계속 고민하면서 성찰하면서 걷고 있습니다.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날 또 우리 선배 신부였던 성지까지 걸어가는데 같이 또 동료 사제들 같이 걸어가는 것이 행복할 수밖에 없죠, 그죠?
예. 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사시는 겁니다. 지금도 그 마음으로 살아요.
네, 감사합니다.
신부님들 오셔서 어쨌든 김범우 순교자 묘를 참배하고 하신다니까 나름대로 사제들의 삶이 김범우 순교자의 삶과 더불어서 살면 좋겠습니다. 하느님께 언제나 효도를 다하는 그런 사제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김범우 순교자 성지에 도착한 신부님들은 점심 식사를 한 후 교구장 황철수 주교님의 주례로 사제 성화의 날 감사미사를 다같이 봉헌하였습니다. 특별히 미사 중에 교구 총대리 손삼석 주교님께서는 초대 조선교구장 뷔르기에르 주교를 주제로 한 강론도 있었습니다. 강론 중에 인상 깊은 말씀이 있었는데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영원히 여기 머물 것처럼 일하고 내일 떠날 것처럼 준비하겠습니다. 예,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준 참 말이 제가 크게 썼습니다. 내일 가더라도 열심히 일하겠다는 주교님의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오소서 성령이여, 하느님의 백성을 돌보는 사제들에게 넓은 마음을 주소서. 어떠한 희생이 요구되더라도 끝까지 항구하며 그리스도의 심장과 고동을 같이하고 겸손과 충실과 용기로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며 거기서 유일한 행복을 찾는 넓고 강한 마음을 주소서. 아멘.